으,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어. 진짜 여름이 온 느낌이야. 어, 이럴 땐 차가운 주스로 더위를 식혀줘야 하는데. 아, 그러고 보니 다운 와이너리의 특가 포도주스를 살 기회가 없었네. 히히, 지금이 기회라는 느낌이 들어. 다운 와이너리에 일찍 가면 살 수 있을지도 몰라. 빨리 출발하자.
저쪽에 가서 본드성에 뭔 일이라도 있겠어? 다운 와이너리의 민들레주. 기회 되면 꼭 마셔보라고. 내 가서 장비를 바꿔봐.
칼라는 오늘도 용감하게 이상한 무늬의 도마뱀을 잡았어. 이런. 따라라. 다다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여전히 기운 넘치시는군요.
아델린 하녀장, 안녕?
다이루크 어르신에게 중요한 볼일이 있으신 건가요?
응, 아델린이 입구에 서 있으니까 그냥 아델린에게 부탁하자. 아델린, 우리가 매번 다운 와이너리의 특가 포도주스를 놓쳐서 이번엔 일찍 예약하러 왔어. 예약금을 더 지불해도 좋으니까 한 병만 남겨주라.
물론이죠. 예약금은 지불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조금 기다리셔야 해요. 다운 와이너리의 특가 포도주스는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매년 여름이면 다이루크 어르신께서 특가 포도주스에 들어갈 품질 좋은 포도를 직접 두 통 정도 고르세요.
왜 좋은 걸 저가에 파는 거야? 품질 좋은 포도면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어르신이 명확하게 말씀하신 적은 없지만 제가 추측하자면 특가는 일종의 수단일 뿐이죠. 특가 상품에는 손님이 몰리기 마련이니까요. 어르신은 이런 방법으로 주스를 유행시켜서 사람들에게 새로운 음료를 즐길 기회를 제공하시려는 거겠죠. 주당들은 이상적인 대체품을 찾았으니 취해서 술주정을 부리는 일이 없을 테고 술을 못 마시는 분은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죠. 어르신은 푼돈을 신경 쓰시는 분이 아니세요. 수익을 무한대로 늘리기보다 사람들이 적당히 음주를 즐기는 것을 원하실 겁니다. 술과 삶을 즐기는 동시에 이성을 잃지 않고 타인에게 피해주지 않는다면 정말 좋지 않겠어요?
우와, 다이루크 어르신도 참 고생하는구나. 아, 그래서 다이루크는 지금 올해의 포도를 고르는 중이야?
아직이에요. 처리하던 성가신 일을 끝내시면 바로 시작하실 겁니다. 혹시 관심 있으시면 어르신이 두 분을 초대해서 조언을 구할지도 모르겠네요. 아시다시피 어르신은 무례하고 부도덕한 자들이 왔다는 소문을 듣고 미리 그들을 응대하러 가시곤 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고요. 오늘은 아마도 매 해안 근처로 가셨을 거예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일단 와이너리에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전 입구에서 손님을 맞이해야 하니 하일리와 모코가 안내해드릴 겁니다.
부도덕 무례? 아델린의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뭐? 설마 다크... <clears throat> 아, 다크한 심연 교단을 상대하는 일 말이야? 어, 다이루크 어르신의 동료로서 가만히 있을 수 없지.
두 분이 도와주시는 것도 좋지요. 어르신이 신뢰하시는 실력 있는 분들이니까요. 두 분의 도움에 감사드려요.
천만의 다이루크 어르신이 빨리 한가해져야 맛있는 포도주스를 마실 수 있잖아. 히히, 가자! 매 해안으로 출발!
<laughs> 좋았어!
이대로도 괜찮아.
어, 저쪽에 야영지가 있는 것 같은데? 음, 다이루크가 야영을 한다고? 어딘가 이상한데? 설마 저기 생각보다 까다로워서 장기전이 된 건가? 빨리 가보자! 어, 다이루크의 텐트가 아닌 것 같아. 모험가의 야영지일까? 어, 저기 쪽지랑 수첩이 있는데 읽어보자. 음, 쪽지의 말투로 봐선 다이루크와 아는 사람 같아. 일단 어르신의 친구라고 부르자. 그는 여기서 뭔가 엄청난 일을 발견하고 다이루크 어르신에게 쪽지를 남기고 가버렸어. 아, 너무 부주의하잖아. 다른 사람이 쪽지를 발견하면 어쩌려고. 그리고 수첩도 안 가져갔어. 그렇다면 해안에 있는 이상한 지맥 침적 포인트가... 주변에 마물도 없고 이상한 점도 없는데? 어르신 친구의 수첩을 읽어볼래? 읽고 싶지 않으면 바로 거기로 가보자. 여기 메모가 두 개 있는데 어떤 것부터 읽을까? 아, 잘은 모르겠지만 다이루크의 과거 전적을 언급한 것 같은데? 여기 메모가 두 개 있는데 어떤 것부터 읽을까? 어? 이 수첩은 알베도를 언급한 것 같아! 다이루크가 알베도에게 편지를 보낸 건가?
으아, 어, 마물이 이렇게나 많이 나타나다니! 어, 잠깐만! 저건 다이루크 어르신? 평소에 다이루크랑 좀 다르네. 날카롭고 의욕 넘치는 모습이야. 이게 바로 최대 화력의 정의의 사도인가 봐. 우와, 그러네. 자세히 보니까 이 다이루크는 조금 더 젊어. 근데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다이루크는 왜 여기서 싸운 거지? 어, 나중에 본인에게 물어보자. 아, 이제 어떡하지? 좋아, 그럼 다이루크의 예전 전투 스타일을 관찰해보자.
차! 하! 하! 자! 차! 야! 야! 에트! 하! 이곳에서 청산한다!
우와, 끝났어! 쉽게 이겼네. 역시 다이루크야. 근데 지금 여기엔 과거의 환영뿐이잖아. 다른 위험은 없는 것 같은데? 그럼 다이루크는 이미 철수했다는 거야? 만약 우리가 이상짐의 침적 포인트를 건드리면 마물이 다시 나타날까? 과거의 다이루크는 전에 다른 짐의 침적 포인트에서 한 것처럼 나타나는 모든 마물을 처치하면 이상현상이 사라질 거야. 아니, 그냥 좀 걱정돼서. 만약 호기심 많은 행인이 지나가다가 야! 하고 마물이 튀어나와서 고앙! 하고 때려버리면 큰일이잖아. 음, 그래야 위험한 상황이 생생하게 전달되지. 어쨌든 우린 다이루크를 도우러 왔잖아. 이왕 돕는 거 좀 더 있다가 위험이 없는 걸 확인하고 가자고. 에이, 그건 아니고, 어, 맛있는 포도주스가 마시고 싶을 뿐이야. 좋아, 조금만 더 힘내. 포도주스를 얻으면 너도 한 입 줄게.
팡팡 폭탄! 목표 확인! 술 타령한 대가야.
도망갈 생각 마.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응, 전부 터뜨릴 거야! 자!
불타올라라. 함께 놀자.
자, 예! 응? 잡았다냐?
발밑을 조심해. 바람이 불고 있어.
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목표 확인!
함께 놀자.
다다다! 후! 아! 후! 으아, 이럴 수가. 쾅쾅 열고 통통 튕겨라!
도망갈 생각 마. 총 공격을 시작한.
냥냥 튀어라 특제! 화력 전개! 탁! 후! 자!
여기야. 바람이 불고 있어. 차! 아! 모하네가 모두를 지켜줄게.
자! 예, 나야! 응, 전부 터뜨릴 거야! 후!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도망갈 생각 마.
야! 따라라!
총 공격을 시작한.
화력 전개! 자! 오! 오! 나야! 응! 자! 예! 예!